아, 근데 딱 한 달에 삼백만 지르려고요. 이번 달에 한 번도 안 질렀으니까 삼백만 지릅시다. 아, 이번 달에 질렀구나. 근데 어쩔 수가 없다. 딱 삼백만 지르고 이제 안 지름. 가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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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좋은 거 좋은 거 떠줘. 제발. 문, 문, 문신 키퍼예요. 어떻게 알아 키퍼인지? 키퍼인지 어떻게? 농협이에요? 오, 오, 오. 어? 타임. 어? 위치 선정이 백이십인데. 어, 잠시만. 어? 위치 선정이 백이십이나 되는데 뭐야? 백이십인데요? 얼굴만 살짝 볼까? 이, 이 사람 누구야? 어, 이, 이 사람 노예 아니 누구? 이 사람 누구예요? 백이십이면은 체어예요? <laughs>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체어, 아, 뭐야? 뭐야? 와, 이게 체어가 떠버리네. 님들 지금 호나우두 제가 사버릴까요 지금? 호나우두 지금 사버릴까요? 충전해가지고 이제 그 피파 이제 최강팀 맞춘 다음에 안 쓰는, 이제 돈 안 지르는 거지. 마지막 그 현질한 다음에 이제 피파에 돈 쓰지 말자. 어때요? 아니 여기에 카카 넣고 여기 호나우두 넣으면 그 베컴, 지단, 카카, 호나우두에다가 호베르트 칼로스 그 애쉬 양 그냥 완전 끝나는 라인업인데. 님들 이제 천 지를게요. 안되겠다. 호나우두 사자. <laughs> 호나우두 사서 이제 호나우두 오칸에 좀 해봐고 삼카 산 다음에 이제 팀 안 바꿀래. 인정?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기다려봐. 시도르프 팔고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수수료 지금 쿠폰 나 오십 퍼센트 있어가지고 기다려봐. 아, 호날두로 팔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호날두 팔고 시도르프 팔면 되는 거 아니야? 시도르프인데 한칸데 살만하지 않아? 왜 아무, 아무도 안 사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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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렸다! 팔렸다! 잠시 타임! 자, 자, 생각 좀 잘해보자. 기다려봐. 생각 좀 잘해보자. 그럼 살게요. 살게요, 님들. 삽니다. 가자! 오케이. 지른다.
안전하게 풀칸 가자.
그래, 안전하게 풀칸? 기다려봐. 재물, 재물 한 개만 맞출게, 이거. 기다려봐. 재물 한 개만. 자, 이거 되는지 한번 볼게요. 되는지 봄.
아, 잠시만, 불안한데? 아, 왜 나 왜 붙어서 왜 안 될 것 같냐? 아, 진짜 이거 안 붙으면 나 정 진짜 찾아간다, 나 진짜로. 제발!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근데 풀칸 다행이다. 와, 진짜 뭐냐 내 팀. 카카, 지단, 베컴, 호나우두.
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지단 기회를 엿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결정적 기회.
아, 쓰게 살걸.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좋은 기회.
아, 근데 주영이 형, 아니 저거 맞아?
박주영의 골입니다.
달라붙네 계속.
지단 기회를 엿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카를로스 옆으로 밀어냅니다.
아, 나, 아, 뭐야? 지, 아니, 야, 나 호, 나 호나우두인 줄 알았는데 빡빡이어가지고 이게
아쉬운 헤딩.
그렇습니다.
호나우두인 줄 알았는데 호카였네?
일단 좀 유효 슈팅을 노릴 수 있는 헤딩 슈팅이 됐어야 되는데요.
아니, 호카 머리 스타일 좀 바꾸면 안 되냐?
볼 터치하는 지네딘 지단. 좋은 선택입니다. 수비 뚫어낸 슈팅.
호나우두!
원점으로 돌리는 동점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균형을 다시 맞추는 본능이 아주 탁월하네요.
근데 호나우두, 근데 호나우두 있으니까 뭔가 더 재밌긴 해. 솔직히 피파, 근데 솔직히 팀 안 좋으면은 몇 판 하고 뭔가 재미가 없잖아. 근데 이, 이, 지금 이 팀으로 하면은 그냥 솔직히 그 무제한이야. 무제한으로 해도 재밌어.
아, 정말 이런 선수가 한국 선수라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멋집니다.
때렸어요.
망했네. 아, 근데 키퍼 너무 꿀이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아, 근데 호베르토 카를로스한테 줬어야 되는데.
카카,
호나우두야 헤딩 준비?
테오 에르난데스. 판단 좋았습니다.
어.
지단을 거쳐가는데요.
호나우두 헤딩 준비? 호나우두야 헤딩 준비?
연결.
호나우두야! 와! 호나우두!
골입니다.
와, 내 헤딩이, 야, 헤딩도 쩌네?
자, 이 장면은 선수 내내 카를로스인데요.
뭔가 느낌이 다르다, 헤딩이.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때리 골!
<laughs>
골포스트 맞고
아, 이게 호나우두인가?
이게 들어가는군요.
딱 그, 완전 바뀌네, 옆, 옆그물에.
크로스바 맞고 골망을 흔들었는데요.
거의 한 골 넣은 거.
주고 휘슬입니다. 오늘
어, 나이스다.
경기 시작됩니다.
그래도 저는 멋져 보이네요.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호나우두.
호나우두 잘 막아냈죠.
호나우두. 그렇지.
들어갑니다.
후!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카카 공격 기회 엿봅니다.
카카야, 가볼까?
카카죠.
호나우두한테 크로스 한번 올려볼까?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지금? 호나우두 슛 해볼까?
호나우두.
호나우두! 와, 헤딩도 지리네?
아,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이게 호나우두인가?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결국은 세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호나우두, 펠레의 재림, 브라질의 또 다른 축구 황제, 이것이 바로 호나우두입니다. 베컴이 동료를 바라봅니다.
아, 뭐야, 끝났네.
경기 끝납니다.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